안녕하세요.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. 오늘 이백 일을 맞이했습니다. 와! 와, 완전 자축하는 날이에요. 여러분, 말이 이백 일이지 사실 매일매일 이렇게 주제를 만들고 어떤 이야기를 전한다는 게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. 하지만 성실하게 꾸준히 이백 일을 드디어 달성했습니다. 이런 날이 올 줄 저도 몰랐어요. 포기하지 않고 하루하루 도전하고 하고자 하는 말을 실현시킨 저를 스스로 칭찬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격려해 주시고 저 응원해 주시는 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. 제가 유튜브 이백 일 정도를 해오면서 스스로가 굉장히 성장하고 있다라고 느끼는 시간들이었어요. 제가 가장 성장한 건 아무래도 시간을 쓰는 능력인 것 같아요. 이 유튜브를 매일 하려다 보면 이거를 언제 해야겠다라는 계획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일상도 바쁘고 챙겨야 될 것도 많은데, 그래서 나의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잘 쪼개서 어떻게 에너지를 분배하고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, 이거에 대한 것이 저한테 이슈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리 바쁘거나 특별한 이슈가 있어도 이 유튜브는 빼먹지 않기 위해서 정말 애를 썼습니다. 근데 그런 노력이 다른 시간들도 잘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의 발전으로 좀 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 자결권이 엄청 높아졌다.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도 알게 됐다. 그래서 앞으로 내 시간들을 더 잘 만들어 가야겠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 다음으로 성장한 건 맥락을 읽는 능력 같아요. 제가 아무래도 매일 영상을 찍고 이 편집을 하잖아요. 여러분들에게는 나름대로 좀 정돈이 된 영상이 나가지만 제가 말이 잘 되는 날은 술술술 나가서 편집할 게 별로 없는 날도 있는데 유난히 말이 잘 안 되는 날이 있어요. 그러면 일단은 길이가 길어지고 그럼 편집할 게 많아요. 그럼 편집할 게 많으면 이어지게끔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제가 한 말들 중에서 이어 붙이거나 어디를 빼거나 아니면 뭔가 추가하거나 이럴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훈련이 되다 보니까 제가 업무를 볼 때도 이 맥락을 읽는 능력이라든지 뭐 영상 편집, 글 편집하는 능력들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걸 느끼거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저한테 더 많이 몰두하게 된 것 같아요. 어떤 이야기를 전하려면 저 스스로가 좀 정리가 돼야 되잖아요. 가뜩이나 생각이 많았는데 생각하는 시간도 더 많아졌고요. 그걸 정리하면서 저를 또 발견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이야기거리를 찾아서 책을 더 많이 읽기도 하고 좋은 글귀나 내용들이 있으면 메모도 해두고 내가 어디서 뭔가 딱 인사이트를 느꼈을 때마다 그거를 잊지 않으려고 제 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저를 만나는 시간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티비도 항상 켜놓고 살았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티비를 안 봐요. 제가 봐야 될 거 아니면 티비를 안 켭니다. 제 인생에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. 굉장한 변화죠. 그리고 저한테 몰두하다 보면요, 저 스스로에게 질문을 많이 하게 됩니다.
그래서 저를 더 깊이 알게 되는데, 그래서 그런지 예전 인연을 찾아서 만난다든지, 예전에 굉장히 재능이 있었는데 지금 못하고 사는 거, 막 노래춤 이런 걸 다시 시작한다라든지 뭔가 저를 더 찾아가는 그런 여정이 되고 있는 것 같다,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, 무언가 하면 된다라는 용기, 그리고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, 이게 좀 더 높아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하는 이야기들이요, 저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. 왜냐면 이 이야기들이 저를 올가맬 거를 제가 알고 있어요. 야, 너 그렇게 산다며. 근데 왜 그렇게 안 살아? 이렇게 누군가가 저를 지적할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하는 말에 굉장히 신중해지고, 이게 진짜 나인가? 정말 내가 지향하는 모습이 맞나? 정말 내가 이렇게 살려고 하는 게 맞나? 라고 계속 자기 검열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 자신에 대한 진정성, 그리고 듣는 분들에게 이거를 되게 잘 전달하고 싶은 마음, 이런 것들이 막 생겨나고, 또 그 생겨난 대로 내가 행해야 된다, 실천해야 된다 라는 그런 책임감도 느꼈지만, 그거를 작게나마 실천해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정말 용기와 자신감도 더 생겨난 것 같다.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도전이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더 중요한 건 진짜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. 그리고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겠다라는 것도 생각하게 됩니다. 여러분, 긍쩡아 채널을 자주 찾아주시고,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, 좋아요도 남겨주시고, 저 만나면 격려해주시고 하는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고요. 저와의 약속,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점점 더 좋은 사람이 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잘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 일 같이 축하해 주실 거죠? 축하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 한 명씩만 좀 데려오시면 정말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, 그러면 오늘은 더욱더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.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. 아자 아자! <laughs> 여러분, 매일매일 긍정 긍정 하세요. 이백이 일에 또 만나요. 안녕!